나오세요. 네. <laughs> 어, 안 온 거 아니야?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앤디. 아, 오늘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막내. 앤디가 네. 아, 오늘 카메라도 옷을 빠져요. 앉으세요. 네.
네.
일단, 아, 인사부터, 인사부터.
네, 안녕하세요.
네.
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앤디.
오랜만에 하는 거죠, 공연?
<laughs> 어떻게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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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개인 공연?
솔로, 예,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오랜만에 했죠.
굉장히 오랜만에 했죠. 안 떨려요?
네? 아, 잠깐만요. 엠씨세요?
네, 오늘 일 일 엠씨로 왔어요.
아, 아니, 저번에 그 엠비씨 나온 그 주간 아이돌에서 아, 저를 너무 고생을 시켜서 오늘도 그 컨셉으로 온 거예요, 지금?
네. 주간 아이돌 엠씨. 맞아요.
아, 왜 그래.
오늘 완전히 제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거예요. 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니, 뭐, 저는 그냥 오늘 앤디 씨가 오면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인사하고, <laughs> 얘기 좀 하고, 근데 갑자기 엠씨를, 예.
인사하고 보내려고 했어요? 안 가요. 네.
뭐, 뭐, 그래서 어떻게, 뭐, 엠씨 한다며요, 그래서.
네? 해보죠, 네.
엠씨 해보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화의 메인 보컬과 어린 왕자를 맡고 있는 신혜성입니다. 아, 예민하는 것 같네요, 지금.
그쵸.
네.
또 재미나는 거 없어요?
뭐, 뭘 재미난 거, 아. 그죠, 막상 또 하려니까, 뭐 개인기를 해요, 여기서.
왜, 아, 개인기 좀 해주세요, 개인기. 개인기 없어요?
개인기?
네, 개인기.
개인기 없어요.
뭐, 많잖아요.
없어요.
언제나 꽃은 내가 나잖아.
그게 무슨 개인기예요.
어, 그런 게 개인기죠. 어떻게. 죄송합니다.
네. 진짜 시키는 거 그거밖에 없구나, 너는. 저번에도 그거.
아니, 근데 그거, 그게 되게 구수하고 되게 좋아요.
네. 뭘 구수해. 뭐가 구수해.
왠지 좀, 예.
아, 그런 거 말고. 근데 사실 오늘 앤디가 와서, 어, 제가, 음, <laughs> 보통 게스트가 준비해갖고 오는데, 아, 앤디잖아요.
뭘 준비했나요, 또?
아, 우리 막내고, 제가 너무 예뻐하는 앤디기 때문에,
뭐 시키시려고요?
네, 하나 시켜야죠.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앤디 씨. 그냥 진짜 인사, 인사하고 엠씨하고 할 거예요? 갈 거예요? 그런 거 아니잖아.
아니, 오늘은 제가 신혜성 씨를 시키려고 나왔어요.
뭘 시키죠?
개인 콘서트잖아요.
알았어, 하나. 그럼 서로 하나씩 시키자, 그냥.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되겠다. 자, 그럼 저 시키세요. 꽃 아니, 아니, 앤디가 먼저 해.
먼저, 먼저 시키세요. 아, 제가 엠씨잖아요.
아니, 시키면 안 돼.
뭘 시키려고요?
아니, 그건 내가 나중에 아니, 앤디 먼저 했어.
아니, 지금 하세요.
아, 네, 먼저 하세요. 뭐, 뭐, 네, 뭐 할까요?
제가 그냥 개인기 그냥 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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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하지 말고, 저 하나씩 시켜요.
<laughs> 네.
저 뭐 시키세요. 네.
아,
에, 에,
애교요?
나 애교 시킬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좋은 생각 났어요.
뭐요?
어깨 좋아!
이거요. 어, 뭐, 누구예요, 누구? 아, 꽃게춤 시킬 거야?
보통 꽃게춤 이렇게 해버리고 꽃게춤!
요즘 저희 팬분들이 제가 요즘 좀 랩 좀 하거든요.
어우, 새로운데요?
공연하면서 약간 톤들이 래퍼 톤으로 보통 뭐 시키면 꽃게춤 이런데 꽃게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Check this! 막 이런 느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꽃게춤 해요?
<clears throat> 아니요, 꽃게춤은 너무, 예, 재미없잖아요.
아, 빨리 시켜. 빨리 시켜, 빨리. 자.
어, 이렇게 간만에 무대에 있으니까요, 예, 좀 차분해져야 돼요.
빨리 마음이 딱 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해야 돼. 자. 어. 뭐 어떤 건데?
예, 좀 차분하게, 어, 저기 등장, 등장하면서 퇴장까지 하트춤으로 쭉 가세요.
차분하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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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네. 너무 길다, 근데. 아, 진짜.
예. 소리 질러! 이거 되게 민망하지? 민망하지? <laughs>
아, 저기, 저는 지금 공연하면서 무대가 이렇게 길다고 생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죠? 근데
되게 작은 공연장이었는데, 와, 무슨 한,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
꽤 길어요.
저 의자까지만 갈게요. 자.
알겠습니다.
그 뭐, 나, 해, 저기, 해주면 안 돼?
아니, 뭐 의자를 이렇게 옮기면 되지, 그러면. 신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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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혜성. 오!
했어. 아.
와우! 아, 분위기가 지금 확 올라왔습니다.
자, 뭐, 아, 뭐, 뭐, 뭐.
아, 너무 좋아요.
에? 자, 앤디 차례예요.
뭐, 뭐 시킬 거예요?
근데 사실 저도 앤디 씨한테 하트춤 부탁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뭐, 하트춤도 좋고, 뭐, 다 좋으니까, 어, 제가 앤디 씨의 러브 송을 제가 부를게요.
네.
노래는 제가 부를 테니까, 앤디 씨가 그냥 뭐, 뭐, 안무를 있는 거 해도 좋고, 그냥 프리 댄스 해도 좋고, 제가 진짜 이거 앤디 온다고 그래서 아까 공연 시작 한 진짜 삼십 분 전에 진짜 급속으로 맞춘 거예요.
네네.
그래서, 자, 진짜예요. 이거 리얼이에요. 진짜. 그래서 자, 해볼, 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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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
형, 진짜요? 괜찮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 사비만 하면 돼. 사비만 하면 돼. 그
저는 안 괜찮아요.
아, 한번 해줘요.
알겠습니다.
좋아하니까. 자, 오케이, let's go! 아, 진짜 급하게 맞췄어. 가운데 와서 내가 노래할게.
혼자 걷는 길은 너무 쓸쓸해. 혼자라는 생각에 더 슬퍼져. 떠나지 마. 아직 내 맘속에 널 사랑한 모습 뿐인데 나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걸. 네가 있어야 비로소 나인 걸. 떠났잖아. 우리 함께 있어야 비로소 하나란 걸.
오, 예.
오, 잘하시네요.
어, 제가 진짜 급으로 맞춘 거예요. 그래서
와, 어, 어떻게 그렇게
<laughs> 아, 저희 밴드들은, 저희 밴드는, 밴드들은, 아, 못하는 게 없습니다.
잘 맞췄어요? 아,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안무 한 거예요? 이거, 이게 안무야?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근데 저도 갑자기 까먹어가지고, 어, 이천 년도예요.
이게 몇 년 전이죠? 진짜 오래됐지, 이게. 이천?
아, 이천 년도.
지금 몇 년도예요? 여러분 기억 안 할걸?
어? 기억이 안 나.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아, 이천팔 년이에요?
어. 야, 그럼 육 년, 육 년 전이구나.
아, 네?
육 년 전.
이천팔 년이 어떻게 육 년 전이에요? 팔 년 전이죠.
아, 아, 아. 뭔 소리야.
이천십이 년이잖아.
아, 팔 년이야. 아, 십육 세기 팔은 팔이구나.
일 더하기 일은?
귀여워.
아하, 잘하네. <laughs>
야, 엠씨 잘하네.
그래서, 네.
나도 모르겠어.
네.
일 더하기 일은 이란 말이야.
네.
나도 모르게 귀여우더라고.
어.
와, 자, 여러분.
어허. 아, 하나 더 해주세요. 일 일은 귀요미, 일은 일은 귀요미, 삼 삼 귀요미.
요새 여러분들 좋아하는.
뭐죠? 이, 이건가요? 어, 뭐였죠?
자, 앤디가 했네, 자. 게스트가 앤디니까
그러면 사 더하기 사부터 사 더하기 사는 아하!
나 몰라.
오 더하기 오는? <laughs>
어쨌든, 앤디 씨가 오셔서
아, 아, 너무 좋아요.
어, 네, 어쨌든 와줘서 너무, 네, 알았어요.
다음부터 엠씨 시켜주세요.
다음에 엠씨가 있는 공연을 하게 된다면 우리 앤디를 엠씨로 쓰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어, 바쁜데 와줘서 너무 고맙고, 멤버들 오니까 네, 어제도 그렇고 정말 힘이 나요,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힘이 납니까? 아, 아, 그럼요.
남은 공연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는 인사를 같이 들어가고요.
네.
어, 잠깐 옷 갈아입을 동안 영상 잠깐 보고 계시면 금방 돌아올 거예요.
네, 아직도 공연 많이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저요? 집에 가야 돼요. <laughs> 빨래 예약해놓고 왔어요.
아, 빨래를 예약했네. 큰일 났네, 지금.
같이 갈래요?
뭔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요.
자, 인사, 마지막 인사.
네. 어, 여러분, 어, 혜성이 형 공연 재밌게 즐기다 가시고요. 어, 또 삼월 또 저희 신화 공연도 열심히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올게요.